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번개시장입니다. 제가 어제 대구에 가서 소대가리를 제가 하나 사왔죠. 예, 그리고 오늘 군불 떼서 가마솥에다가 소대가리를 팍팍 삶는 그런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예고를 드렸는데 오늘 오전부터 이상한 일이 자꾸 생깁니다. 제가 이제 오전에 준비를 해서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폰에 제가 이 생방송 유튜브 생방송을 하는 폰의 앱이 오작동을 계속 일으켜 가지고 제가 방송을 못했습니다. 계속 그래서 제가 실험하다가 정신 먹고 다시 이제 지금 하려고 했는데 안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폰으로, 기존에 쓰던 또 폰으로 제가 방송을 하려니까 지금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생방송이 안 됩니다. 그 대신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채널로 바꿔서 하니까 더 돼요. 지금 번개시장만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류가 계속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시간이 좀 많이 늦었고요. 이 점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그동안 작년 연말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곳 제가 시골집에서 군불을 떼고 있는데, 군불 떼는 방송하는데, 우리 그 대구에 계신 스타35님께서 <laughs> 칡즙을 뭐 한 박스 저한테 뭐 택배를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전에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해서 여러분들께 좀 겸사겸사 방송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우체국 택배로 왔는데 우리 스타35님이 보내주신 칡즙을 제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칡즙 언박싱은 아마 여러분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아이고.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칡즙이 가득 한 박스, 예, 들어있네요. 아무튼 우리 스타35님, 예, 직접 제가 잘 먹겠습니다. 우선 또 보내주셨으니까 제가 일단 하나, 예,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칡냄새가 뭐 진짜 향기롭네요. <coughs> 아이고, 아이 <clears throat> 엊그저께 칡즙을 만드신 거라서 그런지, 아, 직접 진짜 시원하고 칡냄새도 향긋하게 나는 게 참 좋습니다. 아, 자, 하여튼 뭐 우리 스타35님 뭐 변변치 않게 요즘 뭐 군불대기 방송하고 있는, 예, 번개시장을 위해서 이렇게 칡즙까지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방송을 오늘 지금 실시간 방송을 번개시장을 통해서 지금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녹화를 하는 겁니다. 녹화를 해서 제가 바로 올릴 겁니다. 근데 지금 녹화해서 올리려고 지금 제 채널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니까 어제 제가 소대가리 사러 가서 했던 방송이 제가 오전까지만 해도 공개로 돼 있었는데, 비공개로 돼 있는 게 또 제가 비공개로 돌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좀 전에 지금 이 녹화를 하기 전에 확인을 하니까 비공개로 돼 있습니다. 이건 뭐 구글을 탓해야 됩니까? 누구를 탓해야 됩니까? 예? 이거는 뭐 제 계정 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도대체 어떤 놈들이 마음대로 들락날락 하면서 해킹을 하면서 공개되어 있는 컨텐츠를 비공개로 돌리고 지금 번개시장 유튜브를 실시간으로 방송을 하려고 해도 지금 못하게 지금 막아놨는지, 이거 진짜 그날이 오면은 밝혀야 됩니다. 도저히 이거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일에 관련된 놈들 그날이 오면은 다 진짜 작살난다. 네? 각오해라.
자, 여러분, 아무튼 제가 다른 채널을 통해서라도 오늘 그 소대가리 삶는 방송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번개시장으로 오늘 실시간이 안 되면은 제가 번개TV, 구독자 수는 얼마 안 됩니다. 번개TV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대가리 삶는 방송 여러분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